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천양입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에 양띠가 상반기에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이거든요.
네, 네네, 음, 네, 네네, 음, 네.
어떤 일들이 좀 일어나는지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년에 이제 삼재가 시작이 되는데, 삼재가 시작이 되기 전부터 미리미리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삼재의 위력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물론 복삼재로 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악삼재가 오시는 분들은 정말 진짜 세상 살기 싫을 정도의 하루하루 그런 고된 삶이 이어지는 게 또 삼재의 힘인데, 자, 아무튼 그 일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 상반기, 자, 양띠 분들을 이렇게 보면 내년이 그래도 어쨌든 지금보다는 삼재라고 하여도 되게 좋아요. 그래서 누, 어떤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칠십 대를 이렇게 보면 여기에서 전성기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양띠분들도, 나이대 양띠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이 되게 어떻게 본인의 컨트롤 하나만으로도 복이 되고 악이 되고 합니다. 여기서의 포인트는 절대적으로 백 퍼센트 자기 노력, 그리고 어떤 인내, 어떠한 끈기, 의지, 불굴의 의지가 되게 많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 불굴의 의지가 들어갈 땐 굉장히 힘이 들고 굉장히 노곤하죠. 하지만 그 부분을 인내를 하고 꾸준히 간다면 분명히 뒤에 가서는 이게 증폭이 돼서 굉장히 커지는 그런 효과를 맛보실 수 있을 텐데요. 아무래도 이천이십사 년에는 돈보다는 사람의 위주로 해야 되고, 백 명의 사람보다는 한 명의 제대로 된 사람이 굉장히 본인한테는 되게 이로울 것이다 라는 게 지금 키포인트로 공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한번 살펴보고자 하겠습니다. 자, 서른네 살, 마흔여섯, 그 다음에 오십팔, 칠십 세 이렇게 나눠지는데, 자, 삼십 대 때의 이 양띠 분들은 뭔가 갈피를 잡을 수가 없을 만큼 지금 내가 그냥 그 자리를 유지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뭔가 나태함도 있는 게 또 서른네 살 분들 중에 특기입니다. 그래서 내 자신을 조금 방관하지 말아라 라고 되어 있어요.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하여도 지금 모자라는 시간이고, 그리고 나 자신을 굽히고 좀 많이 내려놓아야 되는 상반기라고 합니다. 그리하다 보면, 그리하다 보면 어, 누군가가 손을 잡아주는 이가 반드시 있는데, 그 손을 잡아주는 이가 동서남북의 남쪽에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에 있는 위치에서 위로 가든 옆으로 가도 되는데, 자, 오른쪽 옆으로는 가도, 그러니까 내 지도상의 내 위치에서 오른쪽 옆으로 가도 왼쪽 옆으로는 움직이지 말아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위로, 위로 갈 때는 지금의 현재 있는, 자, 지도상에서 내 위치 남쪽으로 가면 거기에 무언가가 내 인생을 설계해 줄 수 있을 만큼 도와주는 그런 귀인이 생길 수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 자, 사십 대 칠십구 년생 양띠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자, 어떤 수행자라고 나옵니다. 어, 수행자, 뭔가, 뭔가 참고 어떤 인내의 시간이 굉장히 필요하고 되게 중요한 시기다라고 되어 있는 만큼 어떠한 성장 과정에 있어서 성숙해지는 단계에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되게 근데 되게 중요하게 있어야 되는 여기에 포인트가 말을 되게 조심히 해야 된다고 해요. 그 말을 되게 조심히 한다라고 할 때 똑같은 말이라도 아가 틀리고 어가 틀리는 건데 상대방에게 비춰졌을 때 뭔가 내가 나도 좀 하고 싶은 말 참고, 그리고 그 부분에 있어서는 좀 내가 같은 말이라고 할지라도 조금 그 상대방에 있어서는 좀 어느 정도는 자중을 하고 절제를 해야 되는 그런 언어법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나오니만큼 어떤 말하는 그런 패턴을 좀 어, 바꾸던지 아니면 기존에 했었던 그런 것들을 좀 다르게, 어, 다르게 표현을 함으로써 상대에게 어떤 부드러운 그런 이미지를 주는 것이 키포인트인데, 자, 미래를 위해서는 지금의 재정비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래에 있어서는 앞으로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이 어떠한 삼재가 다가올 때 그때 나 하나만의 어떠한 아주 작은 아주 하나의 그, 그 키포인트, 어떤 사상과 어떤 마인드 차이인데, 아까 앞서서 얘기했었던 큰 공수 안에는 절대적 백 퍼센트가 내 어떠한 노력, 정성, 끈기 있네, 이게 굉장히 들어가 있어요. 들어가 있지만 거기에 또 다른 단어는 불굴의 의지라고 합니다. 이 불굴의 의지가 되게 힘든 건데 그 부분만 좀 이겨낸다면 어, 나중에는 이게 증폭이 돼서 많은 거를 받으신다고 하니까 조금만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십 대의 육십칠 년생 정미생 분들이죠. 자, 이분들한테 상반기에 들어와 있는 공수 중에 하나가 내가 여태까지 티끌 모아 태산해서 올려놨었던 것들을 누군가가 그냥 지나가면서 아주 가볍게 무너뜨릴 수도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분들한테 상반기에 있는 음력 사월, 음력 유월이 되기 전까지의 어떤 아주 살짝 고간의 그 달을 보면 남으로 인해서, 타인으로 인해서 내가 올렸던 것들을 무너뜨리는 것으로 그 상처, 눈물이 지금 있어요. 그 전은 굉장히 앞만 보고 달리고 되게 좋아요. 여러 가지로. 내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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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단계 한 단계 가는 그 재미도 있었고, 그리고 어떤 사람들하고의 만남으로 인해서 뭔가를 발전이 되고 그런 것들을 본인들 스스로가 느끼는 거에 대한 어떤 즐거움도 찾을 수 있었는데, 아마 나중에 그 음력 사월달 되는 유월달 그 안쪽이 이런 슬픔이 좀 있는 걸 보아, 보아하니 어떤 내가 아닌 어떤 내 타인 아니면은 뭐 내 옆 사람으로 인한 어떤 피해가 좀 막심하게 주어진다라고 해요. 그래서 어, 단 이분들한테 좀 노파심에서 할 수 있는 제 공수는 이거예요. 한 번의 실수라고 하여도 그 실수를 절대 허용을 해주지 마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잘 참고하셔서 이게 내년까지 이어지지 않도록 반드시 어떠한 예방과 방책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일흔 살이 되는 어, 이제 오십오 년생입니다. 자, 이제 을미생 분들인데 어떤 누군가와 어떤 가족이든 어떤 제삼자든 뭐 누구든 직장 내 어떤 사람이든 어떤 누군가와 큰 이별을 한다라고 합니다. 근데 그 이별이 나한테 있어서는 여러 가지 어떤 내 일상생활에서의 리스크가 올 만큼의 그런 이별의 아픔이 주어진다라고 그래요. 음력 일월, 이월, 삼월까지는 굉장히 어, 나한테 있어서 잔잔한 호수같이 되게 평온함을 유지합니다. 근데 어, 뒤로 가면 갈수록 어, 상반기 음력 사, 오, 유월 달 중에 한 개의 달이 그렇게 좀 어, 내가 스스로 이겨내지 못하는 어떤 그런 슬픔이 온다라고 하는데, 그런 큰 이별이라고 할 때는 내 가까운 측근, 내 어떠한 가족 아니면 내 어떤 직계 가족의 라인의 흔들림, 그리고 어떤 여러 생각지도 못한 그런 비보 아니면 어떤 그런 것들이 올 때 이제 우리가 쓰는 큰 이별이라고 하는데, 자, 근데 이때에 자, 본인들께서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해야 되는 부분이 그 이별이 주어질 때 내가 많이 흔들린다고 하는데 그 이별로 하여금 결정 못하는 그런 무엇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 무엇을 다른 사람을 생각했을 때 단호하게 선택을 해야 된다고 하니까 그거를 나 혼자만이 아닌 내 옆에 다른 사람을 생각해서라도 그런 신중하게 판단을 해야 될 일이 있다라고 하니까 그 부분, 그 부분만은 잘 명심을 하셨다가 나중에 그 일이 정말 닥치게 된다면 이런 부분을 정말 심사숙고하게 생각을 하셔서 신중하게 판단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준비했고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